평화는 뭐냐? 평화는요, 상대방보다 이제 강력한 무력과 이 힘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강력한 의지, 이게 있어야지 평화가 유지되는 거예요. 평화가. 저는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는 계속 이제 이긴 전쟁보다 비싼 평화, 이게 아마 이제 돈으로 산 굴욕적인 평화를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정한 평화입니까? 아닙니다. 저는 이 대표가요, 얼마 전에도 이제 우리 북한 하면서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의 노력을 폄하하면 안 된다, 이런 식으로 이게 거의 북한을 두둔하는 듯한 이런 발언을 했고요. 그다음에 육이오에 대해서도 마치 이게 브루스 커밍스 수정주의 사관처럼 마치 이게 우리 간의 내전이 확대된 것처럼 자주 충돌이 전쟁 퍼진 것처럼 이 말을 이게 스탈린이나 그다음에 마오쩌둥이나 김일성의 침략 전쟁을 완전히 부정하는 이런 거 아닙니까? 옛날에 문재인 대통령이 뭐 중국과 미국 전쟁이다. 이게 이제 중국에서는 항미 원조 전쟁이니까 이런 식의 저는 잘못된 역사관. 우리 신재호, 신채호 선생이 역사를 잊은 민족의 미래가 없댔는데 저는 역사를 잊은 민족보다 더 위험한 게 역사를 잘못 알고 있는 이재명 대표 같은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이런 분들이 우리 사회에 훨씬 해롭다. 역사를 제대로 공부해야 된다 봅니다.